11월 17일 목요일 좋은 글로 아침 인사합니다. 행복한 가정이 되는 10가지 법칙. 첫 번째, 용서. 용서는 위로의 다른 이름입니다. 사회가 등을 돌리더라도 가정에서만은 서로 용서해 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 이해. 공감하고 받아들여 주어야 힘을 얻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세 번째, 대화. 가정에서 서로의 고민을 이야기하고 조언해주는 시간은 소중합니다. 네 번째, 공간. 작은 공간이라도 가족마다 혼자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안식. 피곤에 지친 몸과 마음을 편안히 쉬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인정. 가정에서 인정해 주어야 사회에서도 인정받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유머. 가족이 함께 모이면 웃음이 넘쳐야 합니다. 유머는 가족의 정감을 넘치게 합니다. 여덟 번째, 어른. 연장자로서의 어른이 아니라 언행에 모범을 보이는 어른이 있어야 합니다. 아홉 번째, 사랑. 잘못한 것은 꾸짖고 잘한 것은 칭찬해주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열 번째, 희망. 미래를 향한 희망을 함께 품으면 가정의 단결이 더욱 단단해집니다. 여기까지 좋은 글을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